정부가 외국어고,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 등 이 세 가지 유형을 완전히 완전히 없애기로 했습니다. 오늘 정부가 이 같은 내용의 고교 서열화 해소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교육의 평등이다, 교육의 정의다, 이것이 비로소 실현됐다는 반응이 있는 반면에 이것이 기회의 평등일까 라면서 반발하는 이 기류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교육 전문가와 함께 분석을 해봅니다. 김호중 대치미래연구 입시팀 원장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일각에서는 제이의 고교 평준화다, 뭐 이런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 정부가 어, 고교 서열화 해소 방안으로 발표한 어, 대체적인, 제, 어, 대체적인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제 고교 서열화 해소 및 일반고 교육 역량 강화 방안이라고 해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자사고, 외고, 국제고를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반고로 모두 전환하겠다.
네.
그리고 현재 전환되어지는 자사고, 외고, 국제고의 교육과정과 명칭은 동일하게 유지를 허용하겠다.
네.
그리고 어, 오 년간 뭐 이조 이천억 정도를 투입해서 일반고의 역량을 강화시키겠다. 그리고 이십오 년에는 고교 학점제 전면 도입, 그리고 교육과정도 개정을 하겠다. 이 네 가지가 이제 큰 골자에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세계 고등학교 유형을 완전히 이제 사라지게 만드는 건데, 어, 현행대로라도 이렇게 단계적 전환 절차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자사고 평가 점수가 나쁘면 허가를 안 하고 폐지하는 길이 있는데, 이렇게 아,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시한을 정해서 일괄 전환 방식을 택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그 이미 도입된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그리고 이제 문이과 통합형 교육과정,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대입 개편안 등을 보면은, 어, 현재 외고, 국제고, 자사고의 일반고로의 전환은 다음 교육과정에서 함께 도입될 수밖에 없었던 그 당연한 수순이었다라고 봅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성취평가제, 그리고 고교학점제 등에 의해서 이 세 개의 유형의 고등학교 자체는 일반고와 차이가 많은 점 사라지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바꿔서 말하면은 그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이 고교 평준화라기보다는 그 고교 다양화라고 오히려 봐야 될 측면이 큽니다.
아. 네.
그것은 자사고, 외고, 국제고, 일반고가 훨씬 더 좀 다양화되고 다각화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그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자사고, 외고, 국제고가 일반고 내로 들어와서 오히려 그 역할들을 잘하게 해야 된다.
네. 아.
그것을 통해서 현재까지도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은 일반고가 변화될 수 있게 해야 된다. 이런 측면으로 이해하시면은 좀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지금 원장님 말씀을 간단하게 추리면 일반고 내에서의 어떤 다양화,
예.
추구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유은혜 장관이 밝힌 오늘 이 조치 배경 속에는 국민적 요구가 엄중했다, 이런 표현이 들어있습니다.
예.
최근에 불거진 조국 사태가 역시 영향을 줬을까요?
이제 교육부 입장에서는 이제 오랫동안 준비해오던 정책인데 이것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절차가 보다 손쉽게 가능하게 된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교육 정책에 의해서 좀 이해관계가 있는 일부 업체나 관계자들은 다른 목소리를 내기도 한데요.
네.
그 오늘 발표된 이 교육 정책은 과거로부터 상당히 일관적인 연속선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지난 지방선거 전에 여론을 의식해서 이천이십일 년 도입이 예정이었던 재입제도가 한 해 늦춰졌던 것이 오히려 좀 안타까웠던 장면이고요.
네.
그 최근에 제가 이제 느껴서 그 좀 아쉬웠던 점들은 이제 백년지대계라는 이제 교육의 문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교육 문제를 정치적으로 다루려고 하거나 이해 바라보려고 하는 이런 것은 상당히 좀 위험한, 위험한 접근이라고 봅니다.
네. 네.
그 제 평가로서는 이제 과거 어떤 정부도 교육의 큰 흐름을 거스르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인기 영합성 정책이나 뒤봐주기로 의심되는 이런 정책들도 부분적으로 있었지만은 실제로는 시간이 지나면 모두 소멸되어서 큰 물줄기 안에 현재도 계속되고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이것은 이제 비단 이제 한국만의 상황은 아니고 교육 선진국들이라고 하는 곳들의 변화와 혁신과도 이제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특목고의 영역에 들어있는 과학고라든가 영재고가 이번 전환 대상에서 빠진 이유는 뭘까요?
네. 우선 이제 과학영재학교는 교육부 관할이 아닙니다. 미래창조과학부의 관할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언급되어지는 부분은 이제 한계가 있었을 것이고요.
아, 예, 예. 아,
하지만 이제 과학고는 교육부의 관할이었죠.
네.
근데 이제 자사고, 외고, 국제고의 경우에는 어, 이렇게 일반고의 전환이 충분하게 논의되어진 부분은 있습니다. 교육부 내에서요.
네.
근데 과학고의 변화는 어, 불충분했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외된 것이라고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아, 네.
하지만 이제 다음 개편에서 현재의 방향이 일관적이라면은 과학고도 역시 일반고로 전환이 될 필요가 있게 되겠죠.
알겠습니다. 저, 음,
중요한 것은 이제 고등학교가 어떤 유형에 분류되느냐라기보다는 실질적인 교육과정의 운영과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네. 네, 유은혜 장관은 이 과학고와 영재고가 빠진 이유에 대해서 어, 여기는 설립 취지에 합당하다, 이런 설명을 또 했네요.
예.
자, 오늘 그 제목에서 보듯이 고교 서열화 해소 방안인데 지금 고교 서열화가 심화됐다.
예. 예.
자, 이것이 오늘 이런 정책 전환의 주요 배경이 됐습니다.
어, 지난 화요일 교육부가 발표한 서울대를 포함한 열세 개 대학의 학생부 종합 전형, 이 합격률을 보면 과학고를 제일 정점으로 이어서 외고, 국제고, 자사고, 그리고 맨 뒤에 일반고라는 고교 서열 현상이 뚜렷하게 드러났다. 이렇게 지금 교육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사실은 그 이제 너무 물리적으로 이제 이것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사실은 이제 과학고나 영재학교 또는 자사고, 외고 국제고 안에 있는 그 학교를 다니고 있었던 학생들의 구성을 실제로 살펴보면은 이것을 조금 더 화학적으로 구성하고 있는 것들을 본다고 하면은 학생들의 개인 역량이라는 것이 있죠.
아, 음, 네.
근데 이제 대학들은 역시 학생들의 역량 순서대로 선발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어떤 곳보다도 강할 것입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의 역량에 따라서 선발을 하고 있었지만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 사실은 이제 우수한 학생들의 고등학교에서의 선발된 측면과 같이 본다고 하면은 고등학교에 진학, 입학할 때 당시보다는 오히려 아웃풋이 더 약한 경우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음,
사실은 이제 그 대입을 지도하시는 좀 전문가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사실은 대부분 다 동의를 하실 텐데요. 어, 현재는 최근에는 오히려 대입 과정에서는 약간의 역차별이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 게 훨씬 더 균형 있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제가 여쭤보면 좀 쉬울까요? 아, 이 서열의 의미가 일반고에서 일 등 수준이 제일 정점에 있는 과학고에 가면 이제 몇 등 수준이 되는 거죠.
네. 네.
쉽게 말하면.
이제, 이제 일반고에 따라서 상당히 다를 수 있는데요.
<laughs> 네.
어, 예를 들면 이제 서울과고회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가장 우수한 학생들을 백 명을 선발하던, 선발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네. 네.
근데 이 학교에서 적지 않은 학생들이 사실은 또 서울대에 진학하지 못하기도 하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물론 이제 삼 년 동안의 교육 과정에서 학생들의 여러 가지 변화가 있기 때문에 마땅한 결과라고 보지만은, 어, 고등학교의 입학 당시와 비교한다면 사실은 약간의 역차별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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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 교육부가 이런 서열화, 이것이 이번 조사로 처음 드러난 것이냐, 교육부가 처음 알게 된 것이냐, 아, 모든 사람이 알고 있었던 것 아니냐. 그래서 교육당국이 지금까지 방관해온 측면은 없습니까?
네, 그럼요. 네. 그 대학에서는 이제 실제로 그 교육환경 평가 또는 이제 그 학교 속에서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그 고교 등급제 등들을 이제 사용을 하면서 학생들을 선발하는 과정에 있었죠.
네.
근데 실제로 그 이런 부분들이 그 제가 추측하기로는 사실은 교육부에서 이제 모르지는 않았을 거라고 이제 생각은 합니다.
네. 네.
하지만 이제 그 과정에서 어 대학에서 의도적으로 우수하지 못한 학교의 학생들을 더 많이 선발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매년마다 이제 입시 지도를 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실제로 잘못 선발한 부분 때문에 그 다음에는 어, 그 대학의 위상이 조금 더 조정되어지는 이런 것들을 매년 감지하고 분석을 하거든요.
네. 그렇군요.
예.
자, 향후에 법정 공방은 없겠습니까? 지난번에도 전주 상산고의 경우 자사고가 어, 폐지되자 법원의 판결로 다시 자사고 지위를 어, 확보한 바가 있는데 앞으로 좀 법정 공방이 이어질 가능성은 없습니까?
법정 공방을 준비하고 계신 학부모님들이 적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뭐 가장 큰 문제는 선발권의 문제에 있다고 봐요. 그래서 선발권이 사실 제외가 됐기 때문에 일반고로 전환됐다고 하더라도 어, 약간의 기득권을 얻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에서 어, 상실이 있다.
음. 네.
이런 좀 이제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을 수 있는데, 또 실제로 그 일선에서는 이제 재학생들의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의 경우에는 그 이야기가 될 때마다 상당히 불안한 마음이 가지고 있으십니다.
네. 음. 네.
어, 실제로 재학생들에는 뭐 큰 영향들은 없습니다. 근데 그 후배, 이런 여러 가지 졸업생들의 네트워크 이런 부분의 기득권에 대해서 상실에 대해서 좀 우려하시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점에서는 그 현재 도입하려고 하고 있는 제도의 취지나 이런 공감대 형성 또는 부분적으로는 사회적 합의 이런 부분들이 어, 법정 공방이 가지 않도록 선결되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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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경기도에도 오늘 시행령에 적용될 특수목적 학교들이 좀 있죠?
예, 맞습니다.
어디가 영향을 받게 될까요?
그 여덟 개 정도의 외고가 있고요.
네.
경기외고나 수원외고, 안양외고, 성남외고, 고양외고, 과천외고, 동두천외고, 김포외고, 그리고 동탄, 고양, 청심의 국제고 세 개의 국제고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개의 이제 용인에 있는 외대부고 자사고가 있죠.
네. 네.
그리고 안산동산고는 이제 광역 단위의 이제 자사고였는데 이미 칠월 이십일에 지정 취소가 됐고 학교 자체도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포함되었다 또는 포함되지 않는다 뭐 말하기 조금 다른데요. 그 이 학교들이 그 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네. 한, 한 가지만 질문하죠. 만약에 동산고가 이천이십오 년에 일반고로 전환되면, 아, 지금 동산고는 어, 전국에서 학생을 모집할 수 있는 자사고죠?
광역 단위의 자사고였기 때문에요.
아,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경기도 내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어, 일반고랑 동일하게 이렇게 경기도 내에서 학생들이 이제 일 지망, 이 지망에 의해서 일 차 지원, 이 차 지원에 의해서 선발되어지는 학교가 됩니다.
예. 아. 아. 그럼 전국에서 모집할 수 있는 민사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어떻게 모집합니까?
일반고로 전환되어지기 때문에 지역 내에서 학생들이 지원하게 됩니다.
지역 내에서만. 이젠 전국적으로는 받을 수가 없는 것이네요.
예, 전국적인 선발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것이죠.
네. 자, 일반고의 역량을 높이겠다 하는 것이 또 하나의 방향입니다.
예.
교육부는 앞으로 일반고로 전환한 뒤에도 기존 교명을 쓸 수 있고, 아, 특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다 밝혔는데 이건 어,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바뀌어져 가고 있는 교육과정, 그러니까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 의해서 지금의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은 사실은 이 부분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학교장에 의해서 교육과정을 조금 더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고도, 현재 모든 일반고도 외고 국제고나 자사고와 같은 특화된 교육과정 운영이 가능하게 되어졌습니다.
아, 네.
이제 과거에는 사실은 교, 어, 교장이 이제 자율적으로 교육과정 운영이 불가했었거든요. 근데 이것에 대한 어, 족쇄를 전부 다 풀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교육과정의 측면에서는 다른 게 없어지게 된 것이죠.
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상당히 안타까웠던 것은 일반고가 훨씬 더 특화가 빠르게 가능했다라면은 이런 외고 국제고 자사고의 전환 이런 논의는 사실은 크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최근에 두 해 동안에 일반고가 충분히 특화되지 못했다. 이게 사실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고등학교 이름을 그대로 쓰느냐는 상당한, 어, 영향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이 학교들이 일반으로 전환한 이후에도 계속, 어, 이런 이름을 쓰고 특화된 교육과정을 갖는다면, 어, 앞으로도 계속 명문고로 남아서 경쟁률이 더 높아지고 들어가기가 더 어려울 거라는 그런 예상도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예. 실제로 이제 비평준화 지역에서 우수했었던 학교들이 있습니다.
네.
경기도에서 뭐 상당히 최근까지 있었죠.
네.
하지만 이 학교들은 비평준화 시대 때 가지고 있었던 좋은 교원과 내부의 많은 교육의 노하우들이 그대로 계속되기 때문에 평준화가 된 이후에도 해당하는 고등학교에서는 입시의 결과가 거의 유지되어지는 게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네. 네.
예, 그것은 이제 학교의 이름이 바뀌어진 것은 전혀 아니죠. 그것은 이제 대학에서는 학교 내의 교육과정 그리고 학교 내에서의 교육 프로그램들을 매우 비중 있게 평가하고 선발하는 과정 중에 고려한다라고 이제 봐야 될 측면입니다.
네. 네. 이것과 함께, 아, 서열화가 과연 없어지는 것이냐. 이제 그야말로 강남 팔학군이 살아나고 또 새로운 명문고등학교가 탄생할 가능성 여전히 있는데, 그러면 서열화로 계속 이어지는 것 아니냐, 그런 우려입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실제 서열화나 사교육비 뭐 증가, 위화감 조성 이런 부분들은 모두 이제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선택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네.
A라는 학교와 B라는 학교 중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 B라는 학교를 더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하다가 보면은 서열화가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사회 풍토가 좀 바뀌어져야 되는 부분이지 제도에 의해서 바뀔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아.
이제, 이제 고등학교 현장에 가면은 사실은 정시 기준에 의한 고교 서열들이 있고요.
네.
또는 수시 모집의 기준에 의해서 고등학교 서열들이 있습니다.
네.
이것은 사실은 교육 수요자들의 선택과 움직임에 의해서 어, 이것들이 형성되어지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네. 자, 이천이십오 년을 일괄 전환의 이 시점으로 특별히 잡은 이유는 뭡니까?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에 그 지난 발표에서도 어, 성취평가제 도입 그리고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은 사실은 이미 이야기됐었던 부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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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발표에서 제가 보았을 때는 이제 큰 변화는 자사고, 외고, 국제고를 일반고로 전환한다라는 부분들이 달라져 있는 부분이고요.
네.
일반고 교육 역량 강화하는 부분에 대한 약간은 더 상세한 그 방법론을 조금 제시했었던 부분들이 어, 다른 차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고교 학점제와 정부가 또 한편으로 추진하고 있는 정시 확대 방향과는, 어, 궤를 같이 합니까? 아니면 서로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고교 학점제는 거의 대학교의 형식을 따르는 건데 이것이 이 수능 중심의 정시 확대와 어떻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 말씀해 주신 것 같이 고교학점제와 정시 인원 선발 확대는 서로 배반적인 성격이 상당히 큽니다.
네네.
예, 다양화되고 다각화되어지는 사회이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성취 평가제 중심으로 학점제 운영을 하겠다고 하고 있는 부분인데 어, 공정성의 프레임에 갇히다 보니까 정시 인원을 확대하겠다.
네. 아.
이것은 사실은 그 이때까지 일관적인 방향하고 좀 다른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시 모집 확대를 언급을 했었지만은 그 바로 연이어서 나왔던 그 보도는 아, 이것이 절대적으로 확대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은 교육부와 충분히 추가적인 논의가 좀 있었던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요.
예. 네. 네.
아마도 그 현재 기발표됐었던 교과 전형과 정시 합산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선발해라.
네.
이것에서 큰 폭의 변화가 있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조심스럽게 전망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교육은 백년지 대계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어, 가장 큰 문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대선이 있고 정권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다면 과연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한 오늘 발표한 이 정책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게 안 된다면 학부모, 학생 또 한 번의 혼선을 가질 수밖에 없고 가장 큰 피해가 학생들에게 돌아가는 건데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그 저는 큰 변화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교육개발원이나 실제로 이제 교육기관에서 그 연구되어지고 실제로 이 정책들이 집행되어지는 과정들을 보면은 사실 십 년 이상 오랜 기간 동안 연구되어진 것들이 어, 집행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올해, 오늘 발표되었었던 내용들도 사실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연구되어진 것이고 많은 교육 선진국들에서 겪었었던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큰 정책상의 변화는 있진 않을 거라고 보고요.
알겠습니다.
자사고, 외고나 이렇게 국제고 등의 존치 여부에 대한 부분은 일반고 내에서 당연히 명칭이든 교육과정든 예, 유지되어지는 것이 이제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다 돼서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치미래탐구의 김호중 원장이었습니다.